액세스 포인트에 대하여 디지털 웨이브의 흐름을 통, 흐름을 이용한 통신장치로 각지를 연결하는 디지털 네트워크의 기점입니다. 주인공은 디지털 웨이브에 커넥트하여 지, 이곳을 통해 에덴이나 디지털 디지랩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음. 현실 세계에서도 돌아다닐 수 있나 보네. 아, 이런 식으로 하는구만. 뒤에 뭐라 서브 여덟 마리, 메인 세 마리 이런 식이네. 일단 저장하고. 오잉? 막혔다? 해킹 skill wall crack. 진로를 가로, 가로막는 보안 장벽. 방어벽을 해제하면 전진할 수 있게 됩니다. 방어벽에는 견고함, 견고함에 따라 레벨이 있어서 레벨에 따른 월 크랙이 아니면 해제할 수 없습니다. 응? 뭐야? 아, 이렇게? 아까 왔던 장소네. 사십팔 요괴? 사십팔 요괴는 또 뭐야?
디지라인, 먼 장소에서, 먼 장소에 있는 상대와의 커뮤니티 툴입니다. 동료들이나 디지팜에 있는 디지몬에게서 메시지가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직접 말로 해. 메시지로 보내지 말고. 나 아, 아까 아구몬이랑 파피몬은 잘만 말을 하던 하는데 내 디지몬들은 왜 말을 한, 한마디도 안 꺼내. 화면의 우측 하단에 알림, 알림 아이콘이 표시되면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거나 디지바이스의 디지라인 메뉴에서 도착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답장 가능한 메시지에는 착실한, 착실히 답장하면 좋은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뭐야, 뭐가 왔네? 아, 알겠습니다. 카톡이네, 카톡. 뭐야? 도감 등록. 만난 디지몬은 스캔 데이터가 쌓이면 디지바이스에 도, 도, 그 디지몬 도감에 등록됩니다. 진화, 디지랩에서 디지컨버트하거나 진화 퇴화하여 동료로 삼으면 데, 자세한 데이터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오, 아니 두 마리 한꺼 레벨인데 두 마리 한꺼번에 쓰러뜨리고 레벨업 하진 않네. 돌아가면 코로몬도 만들어야지. 아바타 파트를 입수했다. 뭐 바로 입수한다고 뭐 되는 건 없나 보네. 다 모아야 원래대로 돌아오나 보네, 보네요.
아, 따로 그 미니맵에는 따로 안 나오네. 뭐야. 종족과 속성. 디지몬은 종족과 속성에 있어서 각각 상성이 있습니다. status의 좌측 상단의 종족은 마크로, 속성은 색상으로 표시, 표시되어 있습니다. 공격 대상을 고를 때 타겟 링이 붉은색이면 유리, 푸른색이면 불리한 상대입니다. 상성을 생각하며 공격 대상을 고릅시다. 지금 뭐 상성 따질 정도로 디지몬이 많지도 않은데. 종족은 바이러스, 백신, 데이터, 프리 이렇게 모두 네 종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바이러스, 백신, 바이러스를 상대로 백신이 유리하고, 반대로 데이터를 상대로 바이러스가 유리하고, 백신을 상대로 바이, 그 데이터가 유리한. 어, 속성, 음, 일단은 왼쪽에 불, 물, 풀은 다 익숙하니까 넘어가고, 전기, 전기 비, 그 바람을 비행으로 생- 생각하면 되려나. 얘가 지, 지금 무슨 바람이었나? 아, 역시 효과 별로 없네. 얘네들 약한, 푸- 약한 푸니몬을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거 봐라. 복수다. 레벨 이. 아바타 파트를 입수했다.
어? 아, 뭐가 왔네? 그 왜? 뭐야? 메시지 왔, 메시지 왔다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베놈 트랩? 상태 이상의 종류. 배틀 중에 적이나 아군이 상태 이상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태 이상이 되면 매 턴마다 에이치피가 감소하고 하거나, 어, 일단 포켓몬이랑 별 차이 없고. 스턴이랑 마비랑 뭐가 달라? 액정아, 저, 저번에 넥, 넥스트 오더에도 있었잖아. 어. 아, 괜히 스킬 썼나? 아바타 파트를 입수했다. 아바타 파트가 몇 개나 나눠져 있는 거야? 아, 못 여는, 아직 못 여는 거야? 아, 길이, 길이 이쪽이 아니었, 길이 하나 더 저쪽에 있었지. 길이 좁아갖고 저쪽에 길인 줄 모르겠다.
지디랩에 돌아갈 때쯤에는 코, 그 코로몬 이백 퍼센트 되겠네. 에스피 캡슐 C를 입수했다. 저거 왠지 입수하면 갑자기 <laughs> 아까 나왔던 무슨 해양생물 나올 것 같은데. 일단 여기로는 안, 여기선 안 나오네. 뭐야? 크로스 콤보의 우, 콤보와 우정? 타임라인에 아군이 두 마리 이상 연속 해, 있, 해 있으면 크로스 콤보가 발생할 확률이 있, 있습니다. 크로스 콤보는 동료 디지몬이 서포터로 참가하면, 한, 참가하여 공격이나 스킬 효과가 파업합니다. 크로스 콤보의 효과는 이하 네 종류: 공격, 공격 스킬, 회복 스킬, 스태미너 status 변화 스킬. 크로스 콤보의 발생률은 타임라인에 표시되는 게이지 수가 많을수록 높습니다. 게이지는 공격이, 공격을 반복하면 쌓이며 우정이 높은 디지몬일수록 발생률이 올라갑니다. 뿔몬도 백 퍼센트. 어, 된 거야? 된 거야? 아바타 파트를 입수했다. 어, 됐다.
이 로그아웃 존 다시 부셔져 있어. 아라타가 고친 건 일시적이었던 걸, 이, 일시, <clears throat> 일시적이었던 걸까? 로그아웃을 어떻게 해? 하, 아, 이런 효과가 있네? 뭐야 이거? 데이터 플레이트의 성질을 기억 덮어쓰기 한다? 로그아웃 기능이 따로 있, 있던가? 일단 발로 입구까지 내, 그, 가보자.
無理しちゃダメだよ。君がいてくれてよかった。
뿔몬이 따로 있으니까 얘로 진화시킬까? 야옹몬? 디지몬 로드. 뽀글몬. 얘는 뿔몬. 코로몬. 나머지는 아직 멀었고. 일단 싹 다 데려가자. 아니다, 몇, 몇 마리 정도 맡길까?
아, 이, 이쪽에 팜섬에 막 한 마리 꼬굴모 맡기고. 음, 일단 얘네들은 그대로 데려가고.